사이트 도메인 URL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자 Settings 메뉴로 가면 사이트 URL을 수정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 사이트를 생성하면 대부분 호스팅 사이트로부터 임시 도메인인 서브 도메인 형태로 URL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런 다음 사이트를 만들고 나면 내가 구입한 도메인과 연결을 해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woftobi.datom.co.kr이 아니라 구입하신 mydomain.com이라는 도메인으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도메인을 한 글자만 잘못 입력해도 워드프레스 관리자로 접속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아마 가장 흔한 경우가 HTTPS 설정을 하고 도메인을 바꿨는데 HTTPS 연결에 문제가 있어서 관리자로 접속할 수 없는 케이스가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당해보면 참으로 난감한데요. 이런 경우에 사이트 도메인을 변경 이전으로 복구해서 다시 관리자로 접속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RL을 변경하기 전에 먼저 현재 설정된 사이트 URL을 텍스트 파일에 복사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활성화된 테마가 어떤 테마인지 확인해 줍니다. 현재 이 사이트는 HTTPS 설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HTTPS로 URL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나면 바로 사이트가 다운되죠. 워드프레스가 HTTPS로 연결을 시도하는데 사이트에서 응답이 없는 상태입니다. 당연히 다운되겠죠. HTTPS가 아니라 틀린 도메인 이름을 입력했을 때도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소스 코드를 수정할 수 있는 에디터로 접속해서 웹사이트 홈인 HTML 폴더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워드프레스가 설치된 루트 디렉토리입니다. wp-config.php 파일을 찾아서 열어줍니다. 맨 아래로 이동해서 보시는 것처럼 두 줄을 추가해 줍니다. 여기서 함수의 두 번째 인자인 URL을 좀 전에 복사해 두었던 URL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줄 다 바꿔주셔야 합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WP Contents 아래 테마 폴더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현재 활성화된 테마 디렉토리로 이동해 줍니다. function.php 파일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update option 함수를 두 줄 추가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URL 부분만 복사해 두었던 URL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HTTPS에서 S를 지우고 뒤에 wp-admin도 지우고 사이트로 접속합니다. 이제 관리자 메뉴 링크를 누르면 관리자 메뉴로 문제없이 이동됩니다. Settings 메뉴로 이동해보면 WordPress address와 site address가 원래대로 돌아와 있죠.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수정할 수 없게 비활성화되어 있는데요. 다시 편집기로 돌아가서 wp-config.php 파일과 function.php 파일에 추가해 주었던 부분을 삭제하고 저장해 줍니다. 다시 Settings 메뉴로 돌아와서 refresh를 해보면 처음처럼 다시 수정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뀌었습니다.